여기 보시면은 비밀 레시피가 아, 그 이탈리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안녕하세요, 세계인 조르딕 김세훈입니다. 오늘 온 곳은 여기 빠밤! 코카콜라 박물관에 왔습니다. 제가 콜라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얼마나 좋아하냐면은 밥 먹을 때 콜라가 없으면은 제가 밥을 먹지 못할 정도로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정도로 콜라를 매우 사랑하는데요. 여기가 일단은 애틀랜타에 있는 수족관 옆에 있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코카콜라 박물관 오늘 여섯 시까지 하는데 지금 네 시거든요. 예, 두 시간 동안 알차게 한번 가도록 할게요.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 예, 이쪽으로 가면 코카콜라 입구가 있고요. 여기는 약간 작은 공원처럼 생겼고 그 공원을 지나서는 아쿠아리움이 있습니다. 그 뒤쪽에는 올림픽 파크가 있고요. 저는 오늘 여기 코카콜라 박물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티켓은 이쪽 앞에서 뽑는 것 같고요. 오늘은 아쿠아리움 사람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네요. 코카콜라 박물관은 여기 티켓 줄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엄청 많지 않아서 좀 다행이네요. 가기 전에 여기 코카콜라 상징 병따개가 있네요. 재빠르게 티켓을 구매한 뒤에, 예, 그러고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티켓, 예, 구매했고요. No. Hi.
Thank you, thank you. Enjoy yourself.
그때 이렇게 코카콜라 박물관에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 앞에부터 이제 코카콜라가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The world, mostly from our nineteen ninety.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제가 찰리의 초콜릿 공장을 소설로 봤거든요. 근데 소설로만 봤기 때문에 그 이미지를 제대로 상상하지 못하겠지만 찰리의 초콜릿 공장이 만약에 생겼으면은 이렇게 생기지 않았을까.
We'll get started with our show.
아, 영화를 본 사람들한테는 정말 죄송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아, 여기 코카콜라 자판기가 있고요. 어, 근데 여기 한글로 돼 있네요. 아, 아쿠아리움에서는 한글 찾기가 그렇게 어렵더니 여기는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한국말로 이렇게 적혀 있네요. 엄청 잘 해놓지 않았어요? 일단은 색감과 이 인테리어가 정말 잘 돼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So on the count of one, two, and three, y'all, where are you from? One, two, three.
코리아!
Me too. Items that he used to make the syrup for Coca-Cola is in fact true. It was made back in eighteen ninety-six, and you will not find an item in store is already timer, so that will be closing soon.
They're companion.
All right, guys, please
안에 들어가면은 영화관처럼 이렇게 돼 있고, 어, 코카콜라 관련된 영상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그냥 가운데서 조금 뒤쪽에 앉아보도록 할게요.
So how's everybody doing today?
역시 세계적인 기업이라 그런지 스케일이 크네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영상은 촬영할 수가 없어가지고, 아, 영상 내용은 간단하게 이래요. 어, 이제 사랑하는 사람들을, 에, 뭐 가족이든 연인이든 함께한 추억들이 있는 상황 속에서 모든 순간의 마지막에 결국은 콜라도 같이 있었다, 이런 영상인데, 코카콜라에서 말하는 게 모든 날을 기억할 수 없지만 즐거웠던 추억은 기억할 수 있다, 아, 이런 메시지를 남기고 싶어가지고 예, 이런 영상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예, 노래와 함께 나오는데 굉장히 잘 어울리고 어, 감명 깊게 받았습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콜라랑 함께 했던 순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이 영상을 보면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어, 항상 콜라가 같이 옆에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어, 여기 있는 사람들도 어, 많이 와닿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주제를 담고 있는 곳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코카콜라 제조에 대한 비밀이 담겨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안에 내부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모습으로 영상이 이렇게 담기고 제 모습도 있네요. 여기 제 모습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존 펜버턴 박사가 천구백팔십육 년에 코카콜라를 개발을 했어요. 코카콜라를 개발하면서 펜버턴 박사가 존 펜버턴, 아, 발음이 어렵네요. 존, 존 펜버턴 박사가 코카콜라를 만들 때 사용한 실험실에 서명이 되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아, 여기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실험실에서 사용한, 예, 서명이라고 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 코카콜라를 개발한 존 펜버턴 박사가 실제로 사용한 실험실 용품과, 예, 그리고 관련된 서명, 아이고, 예, 실험실에서 사용했던 그런 약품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래 코카콜라는 그 음료수로 개발된 목적이 아니었어요. 처음에는 의도가 그건 아니었지만 이 년 후에 코카콜라를 아사 캔들러라는 사람이 인수를 해요. 인수를 하게 되면서 코카콜라가 음료수로서 자리매김을 하게 되는 거죠. 이 사람이 아사 캔들러예요. 예, 존 펜버턴 박사가 콜라를 만들고, 예, 이 사람이 인수를 했어요. 캔들러는 이천오백만 달러에 코카콜라를 매각하게 됩니다. 어, 갑자기 문제를 내는데요? 어, 무슨 문제지?
비밀스럽게 만들어졌네요. 여기 보시면은 비밀 레시피가 보안으로 잠겨 있어 가지고 열 수 없게 돼 있습니다. 아, 이 금고 안에는 뭐가 들어있냐면요. 어, 금고에는 이제 코카콜라 친필 레시피가 들어있다고 해요. 천구백십구 년에 쓰였고 약 백 년간 전해 내려오고 있어요. 그리고 레시피 사본으로 예전에는 이게 은행에서 담보대출을 받았었는데 약 이천오백만 달러라고 하네요. 그 정도로 그 레시피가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고 있었고 그만큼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 가기 전에 제가 여기 코카콜라 주인일 수도 있잖아요. 저도 한번 보안을, 아, 저는 아니네요. 자, 두 번째 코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쩌면 당연한 거긴 하지만 코카콜라를 이렇게 약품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레시피, 무슨 약을 제조하는 느낌이에요. 아, 원래는 약으로 쓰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생소하고 낯설기까지 합니다. 여기 보시는 잔이 보일 거예요. 이 잔을 보시면은, 아, 원래 콜라는 뭐 캔이나 이제 뭐 페트병에 이렇게 팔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컵을 준비를 하고 이 컵에다가 원액을 넣고 그러고 탄산수를 이렇게 부어주고서 이렇게 해서 이제 흔들어서 저어서 그렇게 해서 마시면 그게 콜라였거든요. 여기에 보시면은, 아, 그 원액과, 예, 그리고 이제 탄산수를 넣어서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천팔백팔십육 년에는 사람들이 이렇게 마셨다고 하네요. 코카콜라 관련된 것들이 있는데 이 옷은 뭔가 좀 탐나는데요. 왠지 모르게 좀 빈티지 스타일인 게 갖고 싶습니다. 이 코카콜라 박물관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찰리의 초콜릿 공장 같이 그렇게 좀 판타지적인 느낌도 있지만 여기 보면은 또 미래지향적인 느낌의 인테리어 분위기도 있고 이 각 코너마다 분위기가 좀 달라요. 여기는 좀 약간 또 앤티크한 분위기가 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차가 원래 움직이는 차라고 들었어요. 여기다가 두고, 네, 그러고서 이제 박물관을 만들었다고 하네요. 지금에 있는 이런 코카콜라 모양들은 어두운 곳에서, 어, 병을 잡았을 때, 아, 누가 봐도 이거는 콜라 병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게끔 쉽도록 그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각 나라별 코카콜라 자판기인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저희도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자판기죠. 일본 거 같은데, 예, 이렇게 있고 여러 가지 종류의 생전 처음 보는 약간 그런 식의 자판기도 존재했었네요. 예.
에, 코카콜라가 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지금 한 약 백삼십 년 정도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처음에 코카콜라가 하루 평균 아홉 잔이 팔렸다고 해요. 신기하지 않아요? 아홉 잔이 팔렸는데 지금은 이렇게 세계적인 기업이 됐잖아요. 그래서 일 년에는 오십 달러를, 어, 오십 달러의 수입이 있었고, 그마저도 칠십오 달러를 투자하는 데 썼다고 해요. 완전 적자였죠. 이 코카콜라 기업 정신을 보자면은, 어, 저도 감명 깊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아직 보잘것없는 작은 소상공인 유튜버지만 지금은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더 나가고 있지만 저는 언젠간 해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처음에 그렇게 작고 얼마 팔리지도 않고 적자가 나던 이 코카콜라 기업도 세계적인 기업이 됐잖아요. 저는 그에 못 미치더라도 그 정도의 열정만큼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코카콜라가 저에게 많은 교훈을 주네요. 이거는 이제 코카콜라 관련된 스포츠나 뭐 이런 것 같습니다. 제가 스포츠는 워낙에 좀 관심이 좀 없는 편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또 코카콜라가 이제 투자했던 그런 기업들도 많을 거고, 여기 보시면 어? 한국 호돌이가 있네요. 예, 이거는, 어, 올림픽에 관한 뭐 이런 것들도 이렇게 쫙 있습니다. 코카콜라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제 브랜드들이 상당히 많아요. 어, 이렇게 쭉 있는 게 이제 코카콜라가 지금 가지고 있는, 예, 그런 브랜드들입니다. 어, 눈에 익숙한 게 보이나요? 저는 그냥 환타 정도? 환타하고 스프라이트, 한국 것도 있네요. 아침 사과 워터 이런 것도 있네요. 아, 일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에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요? 여기는 뭘까요? 와우, 곰이 있네요. 아, 씨, 곰이 있어요. 사람이 들어가 있는 건가? 네, 여기는 코카콜라 관련된 뭐 옷들도 있는 것 같은데, 어, 이게 은근히 코카콜라 옷이 브랜드를 입힌 옷들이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네, 굉장히 세련됐네요. 이게 뭐죠? 냄새가 나네요. 누르면 레몬 냄새도 나고, 어디서 맡아본 냄새인데 모르겠습니다. 약간 콜라 냄새가 나면서 콜라 냄새에다가 무슨 향을 이렇게 넣은 것 같아요. 여기 또 냄새를 맡는 데가 있는데, 어우, 이거는, 어, 뭔 냄새지? 최악의 냄새가 나는데요? 스파이시라고 하는데 전혀 매운 냄새는 아니고 향신료 강한 음식 같다고 해야 되나? 예. 나무. 예, 이건 뭐 그냥 나무 냄새고.
<laughs> 아까 제가 맡았던 냄새 있잖아요. 다른 외국인들도 좀 최악인가 엄마까지 부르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가장 기다렸던 거, 세계적인 코카콜라 뭐 여러 가지 종류를 마셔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만큼은 즐기자 그런 생각으로 왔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컵을 받아가면 되는. 아, thank you. 자, 빈 잔을 받았습니다. 보십시오. 와, 나 벌써 신나는데? 자, 어떤 걸 먹어볼까요? 일단 가장 근본적인 제로 콜라. 액상이 없는 것 같아요. 음, 액상이 없습니다. 어, 어떤 걸 먹어볼까요? 이거는 이제 노스 아메리카에 있는 블랙 펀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어요, 맛있어. 이번에 환타. 아, 아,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는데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행복합니다. 비타민 워터 제로. 아, 레몬 맛도 아주 상당히.
Ugh. Have you had that before?
<laughs> 오케이. 아, 중국 환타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It's gross.
오케이, cheers.
Cheers.
아, 예.
<laughs> Yeah, no. <laughs> It's gross. Ew.
아, 아니 여기 계신 외국인 분께서 뭘 먹고서 왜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뭐 중국 환타라고 해가지고 한번 어 이게 뭐지 하고서 먹어봤는데 와, 최악입니다. 이게 음료수인가 싶을 정도로 이걸 어떻게 먹지? 환타 딸기맛, 환타 딸기맛, 환타 딸기맛 괜찮은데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걸 다 먹어볼 순 없고 제가 대표적인 거 몇 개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어떤 거 먹어볼까요? 어떤 거? 아, 이거 왠지 맛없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이건 술 아닌가? 약간 술 맛 나는데, 여기 근데 애들도 있기 때문에 술이 들어가진 않았을 것 같고, 계피 맛 나요. 아예 맛없어. 이게 한번 맛없는 걸 먹으면은 입을 헹궈줘야 됩니다. 일단 레모네이드로 다시 입 좀 헹구고요. 저 페루 음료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페루. 자, 어, 이거는 너무 다른데요? 너무 달아요, 너무. 이거, 이거, 이거 맛 없는 것 같아요. 이거, 이거 한번, 이거. 이탈리아 거, 이탈리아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Really, I know.
Tanzania.
아, 음료수가 쓴데요? 이탈리아, 이탈리아 음료수가 엄청 써요. 이거는 먹으라고 만든 음료수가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음료수를 먹고 이렇게 기분이 나쁠 수가 있구나. 진짜 맛없는 음료수. 필리핀 로열 음료수는 맛있는데요? 코카콜라만 다 떨어져가지고. 아니, 코카콜라 박물관에 코카콜라 빼고 다 있네요 지금. 맛이 기억에 남는 거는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두 가지는 맛, 가장 맛있는 거, 가장 맛없는 거, 이렇게 지금 기억이 납니다. 맛있는 거는 태국에 있는 키위 음료수가 어, 좀 기억이 나고요. 가장 맛없는 거는 이탈리아 음료수는 진짜 심각하게 맛이 없었습니다. 이거는 화를 돋구려고 만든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여기서 찡그리고 가네요. 네. 아, 잘 먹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기념품 가게를 가볼까요? 기념품 가게에서 저는 사고 싶은 게 있어요. 코카콜라 디자인의 옷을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니고, 그래서 보시면은 코카콜라 관련된 이제 미니병, 뭐 여러 가지 코카콜라 소품들이 있어요. 액세서리들도 있고요. 진짜 코카콜라 팬이라면은 콜라 옷 하나쯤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코카콜라 옷을 살 겁니다. 말리지 마십시오. 남자라면은 큰 사이즈죠. 코카콜라 엑스엑스 라지 사십오 달러. 옷은 이렇게 두 벌을 살라고 합니다. 옷이 예쁜 게 많은데? 여러분, 두 개만 살라고 했는데 또 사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마시자 코카콜라. 뭔가 옷이 팔십 년대 감성 나면서 좀 예쁘지 않습니까? 추워지면은 감기 걸리잖아요. 감기 걸리면 아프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옷을 사기로 했습니다. 아, 어쩔 수 없지. 예, 이렇게 해서 코카콜라 박물관 다녀갔는데요. 저는 만족했습니다. 왜냐면은 항상 코카콜라의 팬이니까요. 이렇게 옷도 사고, 예, 그렇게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에 볼게요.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